자, 상용로그 페이지 다시 한번 할게요. 다시 한번. 전 시간에 오십일 쪽서부터 할 건데 잘리고 뭐하고 이런 게 아니라 너무너무 중요해서 다시 한번 갈게요. 개념센이고요. 페이지 오십일 쪽서부터 상용로그서부터 나갈게요. 상용로그. 상용이란 말이 무슨 뜻이라고 선생님? 상용? 상용이 뭐야? 일반적이다 이런 뜻이에요. 핸드폰이 상용화됐다. 노트북이 상용화됐다. 일반적으로 널리 널리 쓰임이다 이 뜻이에요. 그럼 상용로그는 뭐냐면은 이런 거야. 봐봐. 밑이 우리 로그 A의 B. 얘를 밑, 얘를 진수라고 얘기하잖아. 그지? 어, 밑이 없는 로그는 없어요, 여러분. 근데 앞으로 밑이 없는 로그를 볼 거야. 이 상용 로그에서는. 우리 루트에서 루트 A 하면은 이거는 제곱근이 있어서 이가 생략되어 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밑이 십인, 밑이 십인 로그를 갖다 우리는 상용 로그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제 촌스럽게 십을 안 쓸 거예요. 그냥 로그 A 이렇게 얘기할 거라고요. 그럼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십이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상용 로그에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은 얘 진수잖아, 진수, 그지? 이 진수를 십의 거듭 제곱꼴로 바꾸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봐봐. 로그에 십은요 일일 거 아니에요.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이해하냐? 로그 백은요? 로그 백은요? 로그 십의 제곱이고 이 앞으로 센터링 십, 십 같으니까 이렇게 된다고. 이해하죠? 로그 영 점 영영일은요 로그 십의 천분의 일, 십의 삼분의 일, 십의 마이너스 삼이랑 같죠? 그러니까 지수가 안 되면 안 된다니까. 얘를 보면서 얘가 안 떠오르면 지나가셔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해하니? 어, 마이너스 삼 앞으로 센터링 날아가면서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다고요. 이런 꼴로 고치자가 핵심 포인트. 상용로그. 자, 선생님이 지금 오십일 쪽, 오십일 쪽 설명하고 있잖아요. 체크에 이 번, 사 번만 좀 볼게요. 체크에 이 번, 사 번만. 여러분들 오십일 쪽에 이 번, 사 번만 좀 한번 보고 그 다음 나갈게요. 암산으로 할까 우리? 암산으로 한번 해볼까? 난간형 네가 대답해. 십 번에 이 번. 밑에 풀이 보면 죽여버리겠어? 알겠지? 컨닝하지 마. 어? 자, 이 번 볼게요. 체크 이 번. 로그에 공이 몇 개야? 다섯 개 붙어있네요. 그죠? 얼마야? 십에 마이너스 오 제곱이라고 쓸 수 있는 거지. 그지? 마이너스 앞으로 나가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오가 답이에요. 아, 불안한데. 칠판 집중. 사 번 볼게요. 사 번. 로그 십 루트 십. 어떻게 돼 이거? 헛? 사시야? 어딜 봐. 여기 보라고 이씨.
말을 못해. 어떡하라고 했어, 이건 선생님이. 분수지수로 고치자 그랬지, 그지? 남궁준 어떻게 되고?
로그 십 곱하기
어, 어, 곱하기. 루트 십이 얼마야, 남관영? 루트 십 얼마야? 아, 이씨, 공부 안 할래, 이 새끼야? 루트 A가 무조건 A의 이분의 일 제곱이라고 그랬잖아. 여기 이 있고 여기 일 있는 거라서. 그지, 전화? 그래서 얘는 얘가 루트 십이 십의 이분의 일이라고. 어? 로그 십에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이렇게 된다고요. 맞습니까? 이분의 사 앞으로 센터링 될 거고요. 이분의 삼에 로그 십에 십 날라가니까 얘가 답이라고. 잘 들어, 임마. 알겠지? 어? 이런 논리더라. 알겠죠? 넘겨볼게요. 아, 상용로그 표 보는 거 보고서 천천히 갈게요. 내가 전 시간에 조금 마음이 급해갖고 막 뒤쪽에 왔다 갔다 했었는데 나와 있는 순서대로 볼게요. 상용로그 표라는 게 있어요. 상용로그 표. 여러분들 교재로는 삼백이십 쪽과 삼백이십일 쪽이 있습니다. 요거 한번 잠깐 넘겨봐봐요. 삼백이십 쪽, 삼백이십일 쪽 펴보세요. 페이지 삼백이십 쪽서부터 삼백이십일 쪽. 어마어마하게 숫자들이 나와 있죠? 그거 외우는 거 아니에요? 외우면 외울 수도 없어. 외우겠다고 덤비는 걸 봤다니까? 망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거 아니고요. 그 표를 보면서 찾는 방법만 찾으면 되는데, 아, 표가 이제 그렇게 생겼구나만 확인하시고 다시 돌아오세요. 오십이 쪽으로 돌아오세요. 내가 로그의 삼 점 일팔을 찾을 거야. 로그의 삼 점 일팔을 찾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표에서 삼 점 일까지는 쭉 세로줄 봤더니 삼 점 일 찾았어요? 그 나와 있잖아. 그지? 그 빨간색으로 화살표 하고 있네. 팔이랑 만나는 데를 영 점 오이사 이렇게 됐네요. 영 점 오공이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다고요. 여기까지는 세로줄 찾고, 그지? 얘는 끝에 가로줄 찾아서 만나는 거. 자, 이제 핵심 포인트. 이거 못 찾는 사람은 없어요. 어? 뭘 할 거냐면은 로그 삼 점 일팔이 영 점 오공이사인 걸 알았어. 그래서 뭘 할 거냐? 로그 영 점 영영삼일팔, 로그 삼일팔, 로그 삼일팔영영 이런 것들을 한번 구해보려고요. 뭘 이용해서? 얘를 이용해서요. 어떻게 할 건지 잘 봐. 이게 포인트, 핵심 포인트. 내가 아는 게 얘밖에 없지. 그럼 얘가 먼저 할게, 이거 먼저. 만만한. 그럼 얘는, 얘는 로그 백 곱하기 삼 점 일팔이랑 같은 거잖아. 그치? 얘를 써먹어야 되니까. 맞습니까? 십의 제곱 곱하기 삼 점 일팔 이렇게 쓰겠다고요. 맞죠? 그러면은 진수니까 곱하기인데 더하기로 찢는 다음에 찢어진 다음에 로그 십의 제곱 플러스 로그 삼 점 일팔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이해하죠? 얘는 이가 될 거고요. 얘가 영 점 오공이사 이렇게 되겠죠.
뭐 한 거야 지금? 이 값에 뭘 구하고 있는 거야? 얘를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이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이렇게 돼요. 이해합니까? 어, 한 번 더 해볼게요. 얘 하나만 더 해봅니다. 로그. 그러니까 소수점 삼 점 일사 찍고선 많이 곱해진 거야. 그지? 그러니까 십의 네 제곱, 많이 십의 네 제곱이거든? 곱하기 삼 점 일팔 이렇게 할 거라고요. 얘는요, 로그 십의 네 제곱 플러스 로그 삼 점 일팔 이렇게 되면서 사 플러스 사 나간 거야. 이렇게 날라갔고 얘가 영 점 오공이사 이렇게 한다고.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위에 거 볼까요? 위에 거. 어. 얘는요, 로그에 여기서부터 소수점이 하나, 둘, 세 개 움직인 거죠? 삼 점 일팔에 천분의 일이 곱해진 거거든? 맞잖아. 내가 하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십에 마이너스 삼 제곱 이렇게 쓸게요. 천분의 일 곱하기 삼 점 일팔이요. 이렇게 쓸 수 있죠. 빨라 설명? 아니지. 이해하지? 얘 더하기 찢어버리면은 마이너스 삼 앞으로 나갈 거고 플러스 로그 삼 점 일팔 남을 거 아니야? 플러스 로그 삼 점 일팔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마이너스 삼은 십. 중간에 써줄까? 음, 써줄게요. 한 번만 쓸게요. 로그 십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로그 삼 점 일팔 이렇게 된다고요. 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얘가 영 점 오공이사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 하나가 나오거든. 상용 로그에서는 있잖아요. 정수 부분이랑 소수 부분인데 소수 부분이 무조건 양수예요, 여러분. 소수 부분이 무조건 양수여야 된다고요. 알겠지, 무슨 말인지. 어. 그러니까 봐봐. 예를 들어 이런 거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 지금. 로그 A 값이 무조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은 아닌데 소수 부분은요 영보단 크거나 같을 거고 일보단 작다고요, 이렇게. 그렇겠지? 더더욱 중요한 건 뭐라고? 양수라고요. 제가 몇 개 퀴즈 하나 내볼게, 퀴즈 하나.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거 배웠잖아, 그지? 아, 이런 거다. 어떤 특징 하나만 딱 더 해볼게요. 로그에 영 점 삼일팔 이렇게 있어요. 영 점 삼일팔. 그럼 얘는 로그에 십분의 일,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삼 점 일팔이랑 똑같네요, 이렇게. 맞죠? 그럼 마이너스 일 나올 거고 얘 때문에 플러스 로그 삼 점 일팔이니까 영 점 오공이사 이렇게 되겠죠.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괜찮죠? 어? 어. 그럼 어떤 특징이 있나 두 개, 두 개만 갖고서 좀 비교를 좀 해볼게, 쌤이. 어? 이렇게 나뉘거든요. 어, 우리 이 A가 진수 조건이 영보다 크다잖아, 그지? 진수 조건이 영보다 크다, 크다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밑에는 어떤 특징이냐면요. A가 일보다 큰 경우야. 얘 이쪽은요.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경우야. 이렇게 되거든? 어떻게 나 봤더니 봐봐.
진수가 세 자리니까 정수값이 이가 나왔어요. 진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니까 사가 나왔어. 그럴 수밖에 없지. 왜? 소수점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소수점의 위치만 바뀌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얘 봐봐. 소수점 아래 하나, 둘, 세 번째 만에 영이 아닌 숫자가 나왔지? 그러니까 정수값이 마이너스 삼이 된 거예요. 소수점 아래 첫 번째 만에 영이 아닌 숫자가 나왔죠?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요. 소수 부분은 다 똑같고요. 정수의 특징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정수가 어떻게 바뀌는지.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됐어요?
네.
어, 고마워. 이런 대답 아주 좋아. 봐봐. 하나 더. 진수의 숫자별이 삼일팔, 삼일팔, 삼일팔 다 같죠? 소수점의 위치만 달라진 것뿐이고. 아, 이건 소수점 위치 메꿔주려고 영영이 온 거야. 자릿수를 메꾸려고 온 거니까. 그렇지? 진수의 숫자별이 같으니까 뭐가 같아요? 소수값이 다 같아요. 소수값이 싸그리 다 영 점 오공이사, 영 점 오공이사, 영 점 오공이사 이렇게 돼요. 이해합니까? 그 반대로 얘기하면은 진수의 숫자별이 같으면, 아니, 소수값이 같으면 뭐가 같은 거야? 진수의 숫자별이 같은 거예요. 소수점의 위치만 다르고. 알겠죠? 어, 요거에 해당하는 거 좀 몇 개 볼게요. 여기는 별 큰 의미가 없어요. 큰 의미가 없고 오십삼 쪽 좀 볼게요. 이거 다시 한번 해줄 거예요, 선생님이. 다시 한번. 뒤쪽에 오십오 쪽에 너무너무 중요해서 특강으로 문제를 뺐어. 따로 뺀 정도야. 너무너무 중요해서. 알겠지? 오십삼 쪽 지금 설명했거든, 선생님이. 오십삼 쪽 잠깐, 어, 대표용 이십 번 한번 잠깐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대표용 이십 번. 나 풀어, 이십 번.
풀었어요.
풀었어? 그럼 밑에 거라도 풀어봐봐.
네. 둘 다 풀었네.
누가 풀었어? 같이 합시다, 빠르게. 잊지 마. 채연이도 풀었나? 전 시간에 했나요?
네. 네.
둘 다 했나?
아니,
선생님이 이십 다시 이 번만 좀 풀어볼게요. 대표유형은 전 시간에 풀었던 거 올라갔을지 안 올라갔을지 몰라가지고.
어, 끊겼어요.
잘랐지? 그치? 다시 하는 거였어. 근데 잘림이라고, 잘렸다 쓰지 않았어? 중, 잘렸다고 내가 안 올렸나?
아니.
잘렸을 수도 있다고 올렸을 텐데, 거기 제목에. 어, 다시 해줄게요. 페이지 오십삼 쪽에 이십 다시 이 번 볼게요. 오늘 중요한 거 진짜 많이 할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근데 얘는 어쩔 수 없이 상용로그표를 이용해야 돼. 그럼 얘를 계산해봤더니 얘는 사분의 이렇게 되는 거잖아. 관영아 잘 봐봐.
로그에 사십오 점 오에 사분의 일인 거고요. 사분의 일 아파트 나, 앞으로 나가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로그 사십오 점 오잖아, 그지? 그지? 그 로그 사십오 점 오가 얼마인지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서 핵심 포인트 다 자-, 상용 로그표에서 뭘 찾아줘야 돼? 내가 얘를 찾아야 되거든? 여러분들 이제 페이지 삼백이십 쪽, 삼백이십일 쪽을 가서 어, 로그에 펴봐봐. 삼백이십 쪽, 삼백이십일 쪽 펴봐봐요. 거기 봤더니 사십오 점, 사십오 점 오를 찾을 수가 없지. 없잖아, 그지? 얘는 로그 일 점 영영에서부터 로그 구 점 구까지밖에 안 나와 있거든. 맞죠? 그럼 뭘 찾아야 되냐면은 얘를 찾는 거야. 로그 사 점 오를 찾으셔야 돼. 사 점 오. 얘를 찾아야 돼. 상용 로그표를 찾아놨어, 그지? 로그 사 점 오가 얼마예요? 로그 사 점 오오.
영 점 육 오 팔.
그렇죠. 영 점 육오팔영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럼 어떻게 바꿀 거냐면은 사분의 일은 그냥 냅두고 얘가 로그에 이 값이 어? 어, 십을 곱한 거잖아. 그지? 십 곱하기 사 점 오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그럼 사분의 일 곱하기 쪼개지니까 일 플러스 로그 사 점 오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해하죠? 근데 이 값이 얼마라고? 영 점 영 점 육오팔공이라고요. 그죠? 이걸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답은 사분의 일 곱하기 일 점 육오팔공이야. 이해하죠? 어, 그 영 점 사일 얼마 나올 텐데? 영 점 사일사오 어, 이렇게 돼요. 뭐 한 건지 알겠죠? 어, 상용로그표 이건 없어. 넘겨볼게요. 대표 유형 이십일 번 다시 한번 합니다. 아, 답은 답안지에 다 있어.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는 이게 중요한 게 이거 여기서 표 유형에서 이렇게 찾는다고. 이 문제 핵심 포인트 이거예요. 어, 알겠지? 계산은 니들이 나보다 훨씬 잘해. 지울게요. 지울게요. 봅시다. 대표유형 이십일 번 하고 갑니다. 대표유형, 대표유형 오십사 쪽에, 오십사 쪽에 대표유형 이십일 번. 전 시간에 풀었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지구로부터 X광년 떨어진 별의 겉보기가 M, 거리가, 거리가 X예요. 광년이라는 단위를 쓰고 있고요. 그죠? 어. 겉보기, 겉보기 등급 M.
절대 등급. 절대, 절대라고 했나? 절대 등급 M, large M. 아주 친절해요, 이 문제는. 왜냐면 직접 줬거든. small m 마이너스 large M 값이 얼마래요? 오 로그 x, 오 로그 x 마이너스 오래요. 그때에 삼백구십구 광년 떨어진 별의 절대 등급이 얼마래요? 마이너스 이일 때 뭘 구하는 거예요?
거꾸로.
응?
거꾸로.
겉보기 등급 구하는 거야? 씨, 파란색이 안 나오네? 잠깐만요. 그럼 이제 대입합시다. x값이 삼백구십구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이 일 때 이걸 구하는 건데 얘를 구하는 거고 얘가 마이너스 이라고 그랬고요. 그럼 따라서 m값은 오 곱하기 로그 삼백구십구 플러스 넘겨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지. 맞습니까? 그럼 얘가 얼마인지만 찾아주면 되네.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로그 삼 점 구구가 마이너스 영 점 육? 오케이. 이렇게 했을 거네. 그럼 얘는 얘를 써먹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되겠죠. 로그에 백 곱하기 삼 점 구구에 이렇게 써주면 되죠. 그죠? 그럼 이 플러스 로그 삼 점 구구. 상용로그가 이런 거라고. 십의 거듭제곱으로 보셔서 얘를 지금 숫자로 정수를 떨구겠다고. 그게 상용로그예요. 어. 그러면 얘가 이제 들어가 이 점 육이겠죠. 그죠? 어, 그럼 바로 따라서 오 곱하기 이 점 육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네. 됐죠? 답은 니들이 찾으시고요. 그래요. 잠깐만. 오, 이제 오십오 쪽을 할 건데 오늘의 하이라이트야. 아까 근데 이미 설명을 해서 어렵지 않아요. 크게. 어? 어, 잠깐 자르다 갈게. 바로 이어갈 거예요. 자, 네.